나는 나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요. 우리 모두 주님의 재림을 소망해요.
안녕하세요. 꿈꾸는 아이 어린이 여러분, 나지수 전도사입니다. 어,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어, 여러분들도 모두 코로나와 감기도 조심해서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눈물입니다. 우리 다 함께 주제 성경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 말씀. 아멘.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이나 애완동물을 잃어본 적이 있나요? 그래서 굉장히 슬픈 경험을 해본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도 일 년 전 애완동물의 죽음으로 큰 슬픔을 경험했던 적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예수님께서 눈물을 보이셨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하루는 예수님이 친구들의 슬픈 소식을 듣고 그 집을 찾으셨습니다. 바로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나사로의 집이었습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근처 베다니에 살고 있었는데요. 두 자매와 오빠는 예수님과 아주 가까운 친구 사이였습니다. 예수님이 베다니에 오시면 이 집에 꼭 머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오빠인 나사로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병에 걸린 것이었어요. 근데 아무리 약을 먹어도 이 병이 낫질 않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을 아는 이 마르다와 마리아 이 두 자매는 예수님께 급히 이 소식을 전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서둘러서 오지 않고 이틀이나 있다가 이곳 베다니로 출발하셨습니다. 왜 예수님은 가까운 사이인 나사로에게 일어난 이 일을 바로 해결해 주시러 오시지 않으셨을까요? 그 이유는 예수님의 계획 속에서 나타나는데요. 예수님께서 도착했을 때는 나사로가 죽은 지 벌써 삼 일이 지난 후였습니다. 물론 예수님은 이미 그 사실을 알고 계셨지만 나사로를 죽음에서 살리시면서 세상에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주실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나사로의 두 동생은 그런 계획을 알 리가 없었습니다. 두 사람은 그저 오빠가 아파서 예수님을 불렀지만 바로 오지 않으심에 서운할 따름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거의 도착하셨다라는 소식을 들은 마르다는 얼른 달려나갔습니다. 그리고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주님이 여기 계셨다면 오빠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하지만 마르다의 마음엔 아직도 소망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소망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지금이라도 예수님의 요청을 들어주실 줄로 압니다라고 하는 소망이었어요. 마르다의 이 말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마르다에게 질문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 마르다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맞습니다. 네, 주님, 주님께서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마르다는 새 희망을 품고 동생 마리아에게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오신 것을 알렸습니다. 마리아, 예수님께서 오셨어. 그리고 널 찾고 계셔. 마리아는 벌떡 일어나 마을 밖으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보자마자 언니처럼 발 앞에 엎드려 목 놓아 울기 시작하였습니다. 주님만 여기 계셨어도 오빠는 절대 안 죽었을 거예요. 예수님은 자신이 아끼는 두 친구가 너무나 슬퍼하고 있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게다가 한 명은 너무도 슬프게 발밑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아픔을 함께 아파하시며 눈물을 같이 흘리셨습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슬픔을 함께 나누셨던 것이어요. 두 자매의 아픔을 함께 느끼고 같이 울어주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남의 짐을 함께 져주는 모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마리아를 진정시킨 예수님은 이제 곧 계획을 실행하셨습니다. 먼저 나사로의 무덤 앞에 돌을 굴리라고 명령하시고 하늘 아버지께 기도하신 다음 나사로에게 무덤에서 나오라고 말씀하셨어요. 걸어 나오는 이 나사로의 몸에는 아직도 수의가 칭칭 감겨져 있었습니다. 잠시 후 두 자매가 오빠를 다시 만나게 되면 얼마나 기뻐할까요? 예수님은 남을 대하는 방법을 보여주시고 우리에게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며 그 마음을 함께 나누라고 말씀하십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에 오늘 본문 말씀처럼 너희가 짐을 서로 지고 서로를 먼저 생각하기를 바라시고 계십니다. 오늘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도 예수님께서 친구들의 아픔을 함께 나누신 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전도사님과 여러분이 되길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친구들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지 모본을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여 친구들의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는 주님의 어린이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 하루도 주님의 사랑을 잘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하며 사랑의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나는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요.